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공단기에서 간호직 보건직 강의 담당하고 있는 김태윤입니다. 자, 여러분 이제 간호직에서는 제가 지역사회 간호 그리고 간호관리 강의를 담당합니다. 저는 2006년부터 강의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서울대학교 간호대학 졸업하고 보건대학원 석박사과정 마치고 나서 현재까지 꽤 오랜 시간 강의를 지속하고 있습니다. 대학과 대학원 그리고 특별히 이제 공무원 강의를 하면서 예비 공무원님들의 합격을 돕고 있는 헬퍼다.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커리를 제시할 때 커리가 어떻게 나오게 됐는가를 말씀을 드려요. 사실 모든 이제 과정이 그렇지만 여러분 문제가 있고 그 문제를 분석을 합니다. 자, 여러분 이제 각자의 실수, 각자의 어떤 약한 부분들을 찾잖아요. SWOT 분석을 해서 뭐 strength, weakness, opportunity, threat 이렇게 얘기할 때 그 weakness를 찾습니다. 근데 이제 문제를 분석하고 그에 따라서 해결 방법, 전략을 짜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이번 커리를 준비하면서도 이제 23년도 지역사회 간호 지방직 문제를 다시 한번 좀 보고 그리고 간호관리도 좀 들여다보면서 여러분들 커리를 어떻게 구성하는 게 가장 좋을까 제가 고민을 좀 많이 했어요. 자, 근데 여러분들 이제 문제를 보시면 이 지방직 시험의 문제 해설은요, 제가 문제 해설 기출 해설 강의에서 다 진행을 했지만 특별히 각 영역별로 어느 정도의 비중으로 문제가 출제됐는지를 들여다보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보시다시피 지역사회 간호 개론, 이론, 그리고 건강증진과 보건교육, 지역사회 간호 과정, 지역사회 간호 보건행정, 역학과 질병관리까지 전체 영역에 있어서 거의 대부분의 문제의 출제가 전반부에, 이제 제가 보통 총론이라고 분류하는데 전반부에 해당이 되지만, 그렇다고 해서 아래쪽에 가족간호부터 노인보건, 모자보건, 인구보건까지의 문제의 출제 빈도가 완전히 줄었다거나 사라졌다거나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커리를 이제 얘기할 때는 전 영역을 어느 정도의 비율로 학습을 할 것인가가 상당히 중요한데, 제가 볼 때는 이 지금 출제의 경향상 또 방식상 커리를 구성할 때 어떻게든 단권화를 하고 그리고 각 영역들을 빠짐없이 최선을 다해서 보는 것이 필요하다, 이런 결론에 이르렀어요. 그래서 이제 작년에 제가 공단기에서 간호직을 맡게 된 첫 해였는데, 여러분들 이제 마인드맵을 통해서 전체 구조화를 하는 강의로, 그리고 각 영역들을 나름대로 다루었지만 좀 그 시간이 좀 부족했다. 조금 더 깊이 또 조금 더 전 영역을 잘 다뤄드리는 게 필요하겠다. 이런 이제 결론을 냈거든요. 자, 간호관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간호관리도 보시게 되면 이제 지방직 간호관리를 분석해 보면 간호관리의 이해, 관리 이론, 또 간호 마케팅과 정보 이 파트까지 세 문제가 출제가 되고, 그리고 기획, 조직, 인사, 지휘, 통제, 보통 우리가 관리 과정이라고 이야기하는 영역에서 보시다시피 전체 문제의 상당 부분이 구성이 되어지는, 그러니까 이제 각 영역들에 대한 출제의 그 빈도라든가 비중들을 좀 골고루 잘 학습하지 않으면 문제를 해결하기가 쉽지 않은 그런 문제 출제 경향입니다. 그래서 이런 이제 것들을 근거로 해서 제가 query를 이제 결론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제시를 해드리는데, 이렇게 따라가면 여러분 합격합니다. 이제 합격의 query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항상 시작이 좀 떨립니다. 그렇죠? 여러분들 시작할 때 내가 이거 잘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고, 또 query 전체를 따라간다는 게 보통 일이 아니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자, 근데 이제 제가 이 query를 구성할 때는요, 크게 두 파트로 나눕니다. 이제 뭐 모든 과목들마다 여러분 공통 과목도 보시게 되면 그 query의 어떤 전략들을 교수님들이 얘기하실 텐데, 사실 심플해요. 여러분 이론을 잘 정리하는 것과 그다음 문제를 잘 푸는 거죠. 그렇죠? 뭐 이 두 가지는 너무 기본인데 이걸 어떻게 이제 접근해 갈 것인가가 쟁점이고 관건입니다. 자, 보시다시피 이론의 그 시작에서는요, 여러분 이제 기본과 심화를 합쳐서 단권화라고 해놨는데, 제가 맡게 되는 모든 과목들에서 같은 전략을 가는 게 분석을 한 결과 상당히 비슷하기 때문에 간호직에서도 기본 심화를 합쳐서 단권화를 하면서 이 강의를 강의 빈도, 강의의 그 시수 자체를 좀 늘렸어요. 제가 뒤에서 그 시수는 더 말씀을 드릴 텐데, 이전보다 강의의 시수를 늘리고, 그리고 단권화의 강의 안에서 모든 것들을 좀 다룰 수 있도록, 빠지는 게 아니라 뭐 다음에 뭐 압축에 가서 들으세요, 뭐 기출에도 들으세요, 이게 아니라 이 단권화 강의 안에서 모든 것을 다 좀 확인하고 정리하고 학습할 수 있도록 그렇게 구성을 하고요. 그리고 나서 그걸로 끝이 아닙니다. 회독을 한 결과 이제 다시 회독할 수 있도록, 이제 앞에 게 전체 영역이라고 한다면 이제 압축 강의에서는 속도를 2배로 내서 2분의 1 강의가 되는 거죠. 그렇게 강의를 진행을 하고, 그리고 나서 이제 기출과 동형까지, 기출과 동형까지 가는 것은 빠른 속도로 기출에 대한 대표 문제들을 풀고, 그리고 문제에 대한 응용을 하고, 마지막 이제 얌체 특강. 예, 여러분 이제 얌체 특강을 제가 23년도에 진행을 하다 보니까 굉장히들 좋아하시더라고요. 네, 암기 체크 특강, 얌체 특강. 그래서 요거를 더 좀 업그레이드 하려고 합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4분의 1 강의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전체 영역을, 시험 영역을, 분량을 확 줄이는 거죠. 그래서 빠른 속도로 여러분들 돌려볼 수 있도록, 그런 이제 순서대로 진행이 됩니다. 자, 그래서 크게 나누면 이론의 맥을 정리하고 문제의 맥을 정리하는 것은 같은데, 단권화하고 그리고 기출문제 풀고 문제를 연습하는 방식으로 가게 된다. 자, 제가 이제 3스텝으로 나눠놨는데, 지역사회 간호와 간호관리 모두 다 이론을 단권화하고 압축 요약하고, 그리고 얌체 동형 파트에서는 한 번 더 절반으로 간다. 이렇게 가게 된 거를 이렇게만 말씀드리면 여러분 그래서 언제 하는 건데요? 궁금하잖아요. 자, 제가 한 장으로 만들었어요. 자, 보시다시피 간호직의 커리큘럼의 요약입니다. 예, 아름답게 정리를 했죠. 여러분 지금 6월 달에 이 커리 가이드 들으시고 나면 바로 여러분들 들을 수 있는 게 입문 특강입니다. 자, 입문 특강은 제가 보통 마인드맵으로 기본 강의 또 압축 강의 다 진행을 하는데, 입문 강의의 그 마인드맵 강의만 쫙 빼가지고 마인드맵으로 간략하게 여러분들이 오버뷰를 할 수 있는 그런 강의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그 강의 들으시고 그리고 나서 이제 기본 강의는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40강으로 구성이 됩니다. 이전보다 강의 시수가 좀 늘었죠. 그리고 요 강의가 거의 여러분들이 간호직의 커리에 있어서 이 강의를 들으면 이후에 압축이나 기출이나 이 내용들을 다 좀 섭렵해 갈 수 있는 그런 이제 기본 강의로, 베이스 강의로 준비를 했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압축 이론은 필다나 압축 문맥을 가지고 강의를 진행을 하는데요. 말씀드린 것처럼 2분의 1 강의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절반으로 분량을 줄이고 그리고 속도도 좀 더 내는 그런 강의죠. 기본 강의에 있던 것들을 줄여가는 거지만 동시에 시험에 출제될 가능성이 높은 것들 그리고 기출 지문들을 다뤄가는 그런 강의로 준비를 하고, 자, 그 다음에 이제 특징적인 게 여러분 이제 기출 문맥으로 가면서 레벨 1, 레벨 2로 나누어요. 레벨 1은 기출 문제를 그냥 푸는 것이고 레벨 2는 기출 문제에서 응용하거나 동형의 문제들로 그렇게 이제 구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레벨 1, 레벨 2를 거쳐서 마지막에 동형 문맥, 봉투 모의고사, 실전 모의고사로 그렇게 가는 코스를 만들었어요. 1, 2, 3, 3단계로 잘 만들었죠, 여러분. 그래서 이렇게 이 커리대로 가면 합격할 수밖에 없다. 자, 그래서 여러분 제가 이 커리를 이렇게 준비하면서 계속 이제 시뮬레이션을 해보는 거죠. 여러분들에게 지역사회 간호나 간호관리를 이전보다 더 잘 강의해드리고 또 도와드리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준비를 했고요. 여러분들도 마음을 다해가지고 최선을 다해서 같이 공부하면 합격의 길로 갈 수 있지 않겠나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각각을 조금 더 설명을 드리면 일단 이론의 단권화는 가장 중요한 것이 구조화입니다. 여러분 이제 제가 구조화를 되게 강조해요. 제 시그니처가 마인드맵이라고 그러던데, 네, 진짜가 나타났다. 마인드맵으로 구조화를 해주는 그런 강의를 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저는 진짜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고 싶어서 <laughs> 구조화를 하거든요. 자, 구조화를 하고 나면 거기에 연결돼서 키워드라든가 어떻게 암기할 것인지를 듣고 그리고 결국 이제 기출문제를 풀어보는 과정까지가 이론의 단권화 안에서도 계속 다뤄집니다. 어떻게 진행되는지는 여러분 보시다시피 프레임워크를 가지고 마인드맵으로 프레임워크를 짜고 그리고 pretest하고 이론 강의를 통해서 마지막 기출로 확인하는 그런 작업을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압축 요약에 있어서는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제일 중요한 게 이제 2분의 1이에요. 2분의 1. 전범위를 두 배속으로, 예, 두 배속으로 가면서 2회독할 수 있게 한다. 자, 그리고 이제 문제의 맥에서는 말씀드린 것처럼 레벨 1, 레벨 2로 문제의 수준을 나누고 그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문제 안에서 이해하고 암기하고 정리해 갈 수 있도록 한다. 네, 이렇게 이제 접근을 합니다. 자, 각각의 강의들의 OT는 또 강의 안에서 각자 좀 드리겠지만 여러분들 전체적인 맥락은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처음 시작하면서 이제 기본 심화 그리고 압축 강의에 대한 것만 간단하게 좀 비교를 해드리면, 여러분들 분명히 이제 초시생도 계실 것이고 재시생도 계실 텐데 초시생에게는 이 기본 심화가 필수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한 번도 이거 정리를 안 해봤다라고 한다면 반드시 이 기본 강의를 통해서 정리를 하셨으면 좋겠고요. 기본 강의 안에서 이제 40강의 강의 안에서 각각의 그 영역들을 빠짐없이 다 다룰 것이고, 이거 듣고 나서 그리고 나서 압축 이론으로 가거나 또는 기출 천재로 가면 바로 연결이 되면서 학습이 되실 거예요. 자, 근데 이제 재시생인 경우에는 나 이거 다 못 듣겠다, 이미 내가 기본은 다 들었다라고 한다면 압축 이론, 그렇죠? 압축 이론을 들어서 압축 노트를 가지고 활용하게 되는 2분의 1이죠. 2분의 1 이 강의를 들으시고, 그리고 나서 기출 천재에서 동형 그리고 얌체 특강으로 강의로 연결돼 가는 동형 문제풀이, 그렇죠? 봉투 모의고사로 그렇게 연결돼 가는 강의로 가시면 좀 효율적으로 커리를 탈 수 있지 않겠나 생각을 합니다. 뭐 어느 선택이든 여러분 가장 좋은 것은 제가 위에서 말씀드렸던 이 커리죠. 커리를 전체적으로 다 좀 성실하게 따라가시면 분명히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것이고, 각자의 상황에 따라서 좀 선택적으로 커리를 가시는 것도 가능하겠다라고 봅니다. 자, 제가 이제 드리고 싶은 말씀 마지막으로, 여러분 이 공무원 시험을 준비하는 과정이 그리 쉽지 않습니다. <laughs> 그렇죠? 하지만 여러분들과 함께 즐겁게 또 신나게 해갈 수 있도록, 감히 공무원 시험이 힘들지만 여러분 같이 공부하면서 저는 여러분들 잘 도와드리면서 즐겁게 공부할 수 있도록 제가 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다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힘내시고요. 같이 합격의 길로, 고득점을 통해서 합격하는 길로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 커리 가이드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본 강의를 통해서 만나 뵙고 함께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